자, 다시 한번 가져갔고요. 자, 이건 또 카드예요.
자, 이거는 카드가 나와요. 네.
옐로우 카드를 받습니다.
18분.
그렇죠.
네.
양팀 후반 추가 시간에 나란히 세 골씩을 넣고 있네요. 기록을 보니까. 자, 슛!
또 김대원!
골! 김대원입니다!
나 강원에 돌아온 김대원이다라는 것을 팬들에게 강하게 어필하고요. 밖으로 나갔습니다. <laughs> 와, 근데 뮬리치 때랑은 조금 다르네요.
느낌이 다른가요?
다릅니다.
네.
뮬리치는 정말 모르고 벗었던 것 같거든요.
예.
자, 팬들에게 미안하다라, 몰랐었네요.
아, 지금 착각을 한 것 같아요. 예.
<laughs>
안데르손 아직 수원FC도 기회가 있습니다. 높게 뛰었고 반대쪽 다시 한번 뛰어 슛!
싸바!
아, 막아냈어요. 자, 다시 한번 헤더! 또 막았어요.
다시 한번 이거 김대원 선수 초조했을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골키퍼 내려가면서 일단
<laughs>
아, 지금 초조해졌죠.
이 초반부터 이슈들이 많았고
아, 김대원 선수가 득점을 올렸는데 남은 10분을
정경호 감독이 웃으면서 김대원 선수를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.
그러네요.